안녕하세요. ASICS 코리아 MD 조혜영입니다. 오늘은 SKY ELITE 2라는 아식스 배구화 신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SKY ELITE 2는 아식스 최상급 배구화 메타라이즈의 장점을 취해 만들어졌습니다. 주변에 보면 배구인들이 배구 경기를 할 때 농구화를 착용하는 모습이 종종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cushioning 때문입니다. SKY ELITE 2는 기존 모델보다 중창부를 보강하여 cushioning을 보완한 아이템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리즈 1보다 어떤 점들이 보완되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갑피 부분은 기존 모델에는 PU 코팅 mesh를 사용했었는데요. 이번 시리즈는 자카드 mesh 소재를 사용하여 피팅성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DynaWrap이라고 여기 보이는 이 끈은 주로 아식스 테니스화에 사용되는 기능으로 이번 시리즈에 접목시켜 과격한 좌우 움직임에도 발을 안정적으로 잡아주어 안정감 있는 경기를 하게 도와줍니다. 이번 시리즈에는 중창부 두께가 무려 2mm나 두꺼워지면서 cushioning을 향상시켰고, 아식스만의 고유 기술인 FlyteFoam Propel 중창은 그대로 유지시켜 경량성과 반발성을 제공해줍니다. Twistless라는 기능 기억하시죠? 기존 아이템보다 twistless를 전족부까지 더 연장시켜 확실한 안정감을 제공해줍니다. 다양한 동작에도 안정감 있게 경기를 할 수 있는 기능이며 신발의 뒤틀림 현상을 방지시켜줍니다. 이번 SKY ELITE 2는 힐 부분의 굴곡진 디자인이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안정적이고 높은 점프를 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네, SKY ELITE 2는 더 세련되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제품은 쿠션성, 안정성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입니다.